13살의 나이에 놀라운 성취를 이룬 빈예서의 월평균 수입이 전격 공개되면서 어린 예술가가 거둔 경제적 성공의 규모에 대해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는 단연 13살의 천재 소녀 빈예서입니다. 현역가왕을 통해 혜성처럼 등장한 그녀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전 국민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경제적 가치로 이어졌고, 최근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유추된 빈예서의 월평균 수입과 방송 출연료 규모는 대중을 깜짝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방송가와 행사업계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빈예서의 현재 월평균 수입은 약 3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웬만한 중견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오히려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구체적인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 그 영향력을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 무대인 방송 출연료의 경우 인지도와 시청률 견인력을 인정받아 해당 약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의 대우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가 출연하는 장면마다 시청률이 급등하는 효과를 고려하면 방송사 입장에서도 결코 아깝지 않은 투자라는 평가입니다. 수입의 또 다른 큰 축은 오프라인 행사와 축제 무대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쏟아지는 러브콜 덕분에 빈예서는 무대당 수백만 원의 개런티를 받으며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로트 신동이라는 깨끗하고 영리한 이미지 덕분에 교육 및 어린이 관련 브랜드의 광고 모델 제의가 잇따르고 있으며 광고 한 편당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유튜브를 비롯한 디지털 콘텐츠의 조회수 수익과 음원 수입 역시 매달 수백만 원 단위로 꾸준히 발생하며 탄탄한 수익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화려한 숫자보다 더욱 주목해야 할 점은 빈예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쏟아부은 피나는 노력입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친구들이 놀이터로 향할 때 그녀는 거실에서 마이크를 잡고 홀로 발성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매일 3시간 이상의 혹독한 훈련과 주말마다 이어지는 실전 무대 경험이 지금의 완성도 높은 아티스트 빈예서를 만든 것입니다. 부모님 또한 딸의 재능을 지지하며 학업과 가수 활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철저한 시간 관리를 지원해왔습니다. 빈예서는 이러한 경제적 성공에 대해 매우 유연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돈보다는 노래를 부르는 순간의 행복이 더 크다며 자신의 진심이 관객들에게 전달되는 것이 유일한 목표라고 밝혀 어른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현재 그녀의 모든 수익은 미성년자인 점을 고려해 부모님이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아이의 미래를 위한 교육비와 저축으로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어린 나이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낸 모습에 박수를 보내는 한편 일부에서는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심리적 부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와 가족 측은 아이의 컨디션과 학교 생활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스케줄을 조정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빈예서는 학교에서는 평범한 학생으로서 친구들과 어울리며 예의 바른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 교사들 사이에서도 칭찬이 자자합니다. 빈예서의 성장이 시사하는 대한민국 키즈 트로트의 명과 암. 빈예서 양의 이야기는 단순히 13세 소녀의 고액 수입이라는 자극적인 소재를 넘어 우리 사회가 신동이라 불리는 어린 예술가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한 무거운 질문을 던집니다. 현역가왕 3회 무대가 막을 내린 후에도 여전히 뜨거운 그녀의 행보를 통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본질적인 가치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아동 노동과 재능 실현 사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 빈예서 양의 월수입이 수천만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녀의 독보적인 재능이 시장에서 정당하게 보상받고 있다는 증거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13살 아이가 감당해야 할 업무 강도가 적정한가에 대한 우려를 낳습니다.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녹화와 주말 없는 행사 스케줄은 아이의 휴식권과 학습권을 침해할 소지가 다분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빈예서 양의 부모님은 학업을 최우선으로 하며 무리한 스케줄을 지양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적인 보호 장치도 필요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미성년 연예인들의 활동 시간을 법적으로 더욱 세밀하게 제한하고 그들이 심리적 압박감을 느낄 때 언제든 상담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빈예서라는 보석이 반짝하고 사라지는 유성, 류성이 아닌 영원히 빛나는 항성, 항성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의 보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둘째, 빈예서 현상이 불러온 트로트 시장의 지형 변화. 빈예서 양의 성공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올드한 이미지를 완전히 씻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보며 10대들은 트로트가 세련된 감성을 담을 수 있는 장르임을 깨달았고, 기성세대는 어린아이의 목소리에서 인생의 깊은 슬픔을 위로받는 기묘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러한 세대 통합은 광고 시장에서도 빈예서 양을 1순위로 꼽는 이유가 됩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파급력을 지닌 모델은 흔치 않습니다. 빈예서 양은 학습지부터 건강식품, 의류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입의 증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성장했음을 뜻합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 한 소절이 대한민국 가계 소비와 방송 트렌드를 움직이는 거대한 축이 된 것입니다. 셋째, 미래의 거장을 향한 기다림의 미학. 지금 당장의 수입보다 중요한 것은 5년 후, 10년 후의 빈예서입니다.
변성기를 거치고 성인이 되었을 때 그녀가 어떤 목소리로 어떤 이야기를 노래할지가 팬들에게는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현재의 창법과 감성은 13세라는 나이와 결합했을 때 극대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녀가 성숙해지는 과정에서 겪을 음악적 방황과 변화를 대중이 너그럽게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빈예서 양 본인도 이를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보다 연습실에서의 고독한 시간을 즐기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선배 가수들의 노래를 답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곱씹으며 자신만의 해석을 덧붙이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닌 생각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13세의 기적은 단순한 경제적 수치를 넘어 우리 사회의 천재성과 노력이 결합했을 때 어떤 파괴력을 가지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어린이를 넘어 하나의 움직이는 중소기업이라 불릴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월 수입이 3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것이 그녀가 창출하는 무형의 가치에 비하면 시작에 불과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녀의 수입 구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지속 가능한 브랜드 파워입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방송사에서 주는 출연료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붙은 유튜브 영상 하나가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그 영상에 달린 수만 개의 댓글은 모두 충성도 높은 팬덤의 화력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자산은 시간이 흐를수록 복리로 쌓여 그녀의 몸값을 높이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광고주들이 수천만 원의 모델료를 지불하면서도 빈예서를 찾는 이유는 그녀가 가진 깨끗하고 성실한 이미지가 제품에 대한 신뢰도로 직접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13살 소녀의 미소 한 번에 중장년층의 지갑이 열리고 학부모들의 관심이 쏠리는 현상은 마케팅 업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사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화려함 뒤에 숨겨진 빈예서의 일상은 철저한 자기 절제와 책임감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버는 돈의 규모를 정확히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관리하는 통장보다는 오늘 새로 배운 곡의 가사를 완벽히 외웠는지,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눈을 맞추었는지가 그녀에겐 더 중요한 가치입니다. 이러한 순수함이야말로 대중이 그녀에게 열광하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자본의 논리가 지배하는 연예계에서 아이답지 않은 실력을 보여주면서도 아이 같은 순수한 열정을 유지하는 모습이 역설적으로 가장 큰 상업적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빈예서의 성공은 한국 교육계와 가정 문화에도 새로운 화두를 던졌습니다.
공부만이 정답이라 믿었던 부모 세대들에게 자녀의 재능을 발견하고 지원하는 것이 얼마나 큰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를 몸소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의 부모님이 보여준 조력자로서의 태도, 즉 아이의 학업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꿈을 향한 길을 열어준 방식은 많은 부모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학교에서 친구들과 급식 메뉴를 고민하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것은 장기적으로 그녀가 대중과 호흡하는 건강한 예술가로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빈예서가 걸어갈 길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로의 확장 가능성은 물론이고 연기나 MC 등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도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 13살에 이미 정점을 경험한 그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보여줄 모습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를 넘어 전 세계에 한국의 정서를 전하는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지도 모릅니다. 빈예서가 보여주는 이 놀라운 행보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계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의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그녀의 모습은 재능과 노력이 결합했을 때 세대의 벽이 어떻게 허물어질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에 공개된 그녀의 수입과 출연료 규모는 그만큼 대중이 빈예서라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입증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장기적인 성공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강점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에 있지 않습니다. 곡의 가사를 완전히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으로 녹여내어 청중의 가슴에 꽂는 그녀만의 전달력은 기성 가수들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러한 예술적 깊이는 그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더 넓은 장르를 소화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디바로 성장할 수 있는 튼튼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또한 빈예서의 성공은 미성년 연예인의 활동 방식에 대해서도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학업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꿈을 향해 정진하는 모습, 그리고 딸의 재능을 보호하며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부모님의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수익 관리에 있어서도 아이의 미래를 위해 투명하게 운영하는 태도는 연예계의 건강한 시스템 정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3 이후에도 빈예서는 안주하지 않고 매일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해외 팬들의 관심도 높아지면서 K트롯의 세계화를 이끄는 차세대 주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 아래에는 세계 각국의 언어로 된 응원 댓글이 달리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보편적인 슬픔과 환희의 감정이 전 세계인에게 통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빈예서라는 어린 거목이 자라나는 과정을 지켜보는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은 지친 일상을 살아가는 대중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고 새로운 꿈을 꾸는 아이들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수천만 원의 월수입보다 더 값진 것은 그녀가 전하는 이 선한 영향력입니다. 빈예서는 이미 숫자로 증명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여정에는 더 많은 찬사와 때로는 냉정한 평가가 뒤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인터뷰에서 밝혔듯 노래할 때 가장 행복하다는 그 순수한 초심만 잃지 않는다면 빈예서라는 이름은 한국 가요사에 영원히 기록될 찬란한 이름이 될 것입니다. 대중은 그녀가 보여줄 다음 무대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빈예서 양이 보여준 이 놀라운 열정과 성숙한 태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빈예서 양 최고의 무대나 그녀에게 해주고 싶은 격려의 한마디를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빈예서라는 13세 소녀가 보여주는 행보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월수입과 출연료가 성인 가수들을 위협할 만큼 높게 형성된 것은 단순히 화제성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빈예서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대체 불가능한 실력과 그 뒤에 숨겨진 진정성이 시장 가치로 환산된 결과입니다. 많은 이들이 숫자에 주목할 때 정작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감정의 깊이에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철저한 자기관리와 정서적 안정을 꼽습니다. 어린 나이에 거액의 수익을 올리는 경우 자칫 정체성의 혼란을 겪기 쉽지만 빈예서는 부모님의 든든한 가이드 아래 학업과 예술 활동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평범한 학생으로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프로 가수로 변신하는 그녀의 이중적인 생활은 오히려 그녀의 음악적 영감을 풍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친구들과 나누는 소소한 일상이 노래 가사에 생동감을 불어넣고 대중은 그 순수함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울림에 열광하는 것입니다. 또한 빈예서의 활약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유통 구조를 다각화시켰습니다. 과거에는 오프라인 행사와 방송 출연이 주된 수입원이었다면 이제는 유튜브를 비롯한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수익이 무시 못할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와 동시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해외 팬들에게까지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수입 증대를 넘어 트로트가 글로벌 콘텐츠로 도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점은 빈예서가 아직 보호받아야 할 성장기 청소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녀를 향한 과도한 관심과 비판은 자칫 어린 영혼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수익이나 성공에만 열광하기보다 그녀가 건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어야 합니다. 제작진과 기획사 역시 단기적인 수익 창출보다는 빈예서라는 원석이 오랫동안 빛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심리적 지원 시스템을 마련해야 할 시점입니다. 빈예서라는 13세 소녀가 써내려가는 기록은 단순한 경제적 수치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대한 물결이 되고 있습니다. 월 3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라는 화려한 성적표 뒤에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한 아티스트의 고뇌와 성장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빈예서가 마주한 현재의 영광을 넘어 그녀가 앞으로 그려나갈 장기적인 비전과 우리 사회가 이 천재 소녀를 어떻게 보호하고 응원해야 할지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해 보고자 합니다. 빈예서가 창출하는 브랜드 가치의 확장성. 빈예서의 경제적 가치는 단순히 방송 출연료와 행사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하나의 움직이는 중소기업과 같은 브랜드 파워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근 유통업계와 교육업계가 빈예서에게 주목하는 이유는 그녀가 가진 신뢰도와 전 세대 아우르는 소통력 때문입니다. 10대에게는 닮고 싶은 롤모델로, 4050세대에게는 내 아이 같은 기특함으로, 6070세대에게는 손녀 같은 애틋함으로 다가가는 그녀의 다각적인 이미지는 마케팅 측면에서 대체 불가능한 자원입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빈예서의 가치가 음원 스트리밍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해 더욱 폭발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미 유튜브를 통해 해외 팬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게 올라오고 있으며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원대한 꿈의 중심에 빈예서가 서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한국 전통 가요가 세계적인 장르로 인정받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부가가치를 의미합니다. 천재성 뒤에 가려진 아이 빈예서의 권리. 우리는 빈예서의 성공에 환호하면서도 그녀가 아직 보호받아야 할 13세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화려한 조명과 거액의 수입 뒤에는 남들처럼 평범하게 떡볶이를 먹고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싶은 소녀의 일상이 존재합니다. 빈예서의 부모님이 학업과 활동의 균형을 강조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기적인 수익에 급급해 아이의 재능을 소진시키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깊이 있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인문학적 소양과 인성을 쌓을 시간을 확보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사회 역시 빈예서를 단순한 돈 버는 신동으로 소비하기보다는 그녀의 성장을 묵묵히 지켜봐주는 인내심 있는 팬덤 문화를 구축해야 합니다. 그녀가 겪는 슬럼프나 변화기조차도 예술가로 거듭나는 과정으로 이해해주는 따뜻한 시선이 필요합니다. 트로트의 미래, 빈예서가 던지는 사회적 화두.
빈예서의 등장은 트로트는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그녀를 통해 젊은 층은 트로트 특유의 한과 흥이 현대적인 감성과 어떻게 맞닿아 있는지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세대 간의 문화적 단절을 회복하는 중요한 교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이 모여 앉아 빈예서의 무대를 보며 대화를 나누는 풍경은 디지털 개인화로 소외되었던 가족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또한 그녀는 또래 아이들에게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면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건강한 성공 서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공부만이 정답이 아닌 시대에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정진하는 모습은 청소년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됩니다. 빈예서라는 존재는 이제 대중가요의 영역을 넘어 우리 사회의 교육적, 문화적 가치를 재정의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